괜찮다고 말할 때 그것이 진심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 괜찮다고 답하더라도 속은 괜찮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정말 괜찮아? 무슨 일 있어? 라고 한 번 더 물어봐 주시고 제가 바로 대답하지 않더라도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힘내. 긍정적으로 생각해. 네가 의지로 이겨내야지. 와 같은 말들은 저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미 힘을 낼 수 없을 만큼 지쳐있고 제 의지만으로는 어쩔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아주세요. 제 말을 판단하려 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려 하기보다 네가 힘든 거 알아. 내가 네 옆에 있어. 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큰